화려한 색상, 다양한 재료, 최고의 기술과 정성으로 담아내는 한 접시. 아름답고 섬세한 미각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드림주니어가 체험할 오늘의 학과는 최고 수준의 조리 기술과 체계적인 외식 경영 능력까지 모두 배울 수 있는 곳. 드림주니어 호텔 외식 조리과에 도전하다. 모든 조리의 기본, 신선한 식재료를 고르는 방법부터 기존의 조리법을 변형시킨 새로운 한식 메뉴의 개발까지 대원들이 개발한 새로운 한식 메뉴가 공개됩니다. 요리 초보 드림주니어 대원들의 왁자지껄 도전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름 햇살이 눈부신 어느 날 드림주니어가 찾은 곳은? 아니, 여기는 식당? 저 오늘은 식사부터 하나 봐요.
우와!
뭐야?
잠깐만.
맛있는 냄새. 일단 맛있는 냄새가 와.
잠깐 우리
고기야 고기.
지글지글 고기 굽는 냄새와 각종 채소를 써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조물조물 버무려 뚝딱! 순식간에 침샘을 자극하는 맛있는 음식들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아니, 장난이 아니다.
저 우리 조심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멘토님이세요?
네, 저도 멘토고요.
네네.
네, 저도 멘토입니다.
아, 멘토님이 두 명.
두 분?
우와, 신기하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멘토는 호텔 외식 조리과를 졸업한 후 외식 경영에 성공한 두 명의 셰프. 탄탄한 실력으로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최수빈 셰프와 세련된 감각으로 마케팅과 신메뉴를 개발하는 이승아 셰프가 호텔 외식 조리과를 안내할 멘토로 나섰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장난 아니다 진짜.
그러니까 아니, 이거 다 어떤 요리들이에요?
아, 냄새가.
이 요리는 제육볶음인데 더 불맛을 더 내서 만든 불제육볶음이고요. 요거랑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영양부추 샐러드.
이건 알아요.
요거는 이제 명란버터 라이스라는 건데.
우와.
명란버터 라이스.
아, 자꾸 침이 고여요. 빨리 먹어봐도 될까요?
저희 먹어도 네.
배고프구나 다들. 그럼 저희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저희 먹어도 될까요? 네, 한번 먹어볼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입안 가득 맛있는 음식 덕분에 행복 바이러스가 팡팡!
아니, 방송하러 온 거지 먹으러 온 거 아니라고.
아니, 방금 너무.
아, 근데 호텔 외식 조리과는 어떤 학과예요?
호텔 외식 조리과는 호텔, 외식, 조리 세 가지를 다 배우는 거예요. 호텔도 배우고 외식이라는 거는 이제 밖에서 사 먹는 걸 다 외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외식도 배우고 조리 만드는 거까지 다 배우는 학과예요.
아니, 그러면 호텔 외식 조리학과를 졸업을 하면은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어요?
호텔 외식 조리학과를 졸업하면은 호텔이란 이름 있잖아요. 흔히 알듯이 호텔에서 이렇게 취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알듯이 뭐 셰프님이 하려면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셰프님 될 수도 있고 식당 창업이나 컨설팅, 식품회사 이렇게 취직이 가능합니다.
아, 진짜요? 와. 되게 다양하네요.
여러 가지 방면으로 많이 취직할 수 있어요.
그럼 저희 오늘 하루 배우면서 계속 이런 음식 먹는 건가요?
계속 맛보면서.
맛있는 거.
이거보다 더 맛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호텔 외식 조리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런데 음식은 남기면 안 되니까.
다 먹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저
알겠어요. 마저 먹고.
호텔 외식조리과 수업 1교시 한식조리의 기초에 대해 배웁니다.
오늘 호텔 외식 조리과에서는 제일 지금 핫하고 제일 유행하고 있는 한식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네.
한식! 우리나라 음식!
좋죠.
우리나라 음식.
아, 한식 되게 좋아해요, 저.
저도요.
한식 하면 떠오르는 거 하나씩 말해볼까요?
잡채, 불고기 뭐 이런 거?
잡채, 불고기, 된장,
저는 된장.
비빔밥, 김치.
비빔밥,
김치.
네.
김치. 그래서 오늘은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김치요?
아니 근데 김치는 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김치를 담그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김치보다는 좀 가볍게 만들 수 있는 오늘은 겉절이를
네.
아, 겉절이.
네, 만들 거예요.
너무 좋죠.
어우.
그러면은 우리 겉절이를 만들기 전에 좋은 식재료를 고르는 것부터 알아볼게요.
아, 좋은 식재료?
오늘 배추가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 요것 중에 가장 싱싱한 거랑 안 싱싱한 거 한번 골라볼게요.
네. 싱싱한 그러면 1번, 2번, 3번이야.
그럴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우 누나는?
저는 1번이 가장 싱싱하고요.
아, 1번이요.
2번이 가장 안 싱싱해요.
2번이요.
왜냐하면 1번은 베스트예요. 그리고 이 노란색이 굉장히 잘 어울려져 있어요, 흰색이랑. 근데 저 초록색은 제가 보는 면이 지금 되게 검었거든요. 약간 누가 밟은 것 같이. 그래서 <laughs> 저는 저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전 좀 반대예요. 왜냐면 가운데 게 가장 싱싱하다고 봐요. 초록색이고 저기 겉에만 약간 흙이 묻어서 그럴 수 있지 또 안은 되게 하얗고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제일 안 싱싱한 건 아무래도 저 3번이에요.
저 3번?
얘요? 예.
네.
왜요?
왜?
그냥 너무 조그매요.
아, 조그매요?
네, 너무 조그맣고 먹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아.
아하.
네.
정답은
각각 1번과 2번 배추를 가장 신선한 배추라고 답한 선우와 가람. 과연 정답자는?
선우가 정답. 선우가 정답.
야, 봐봐!
아!
셋 중 가장 신선한 배추는 바로 1번이었네요. 그 이유는 뭘까요?
싱싱한 이제 배추를 고르는 방법은 일단 아까 아무도 안 만져봤는데 만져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네, 맞아요.
아,
아,
네.
만져볼 걸.
만져봐서 지금 단단한 거,
네.
단단한 거.
아, 제일 단단한 거.
단단한 거, 그리고 색깔도, 빛깔도.
우와, 너무 아, 그래?
한번 만져봐.
약간 애기 다루듯이 만져도 되나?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진짜 싱싱하게 생겼다.
와, 진짜 싱싱하다, 이거는.
오! 우와! 아니, 진짜 단단해요.
진짜?
너무 단단한데?
신선한 배추는 속이 꽉 차 있어서 만졌을 때 단단하고 배추 밑동에 오염이 없어 깨끗한 흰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냄새가 나요.
안 좋은 배추에서는 물이 나와서 냄새가 나요.
냄새가.
썩은 내가 날 수도 있고.
아!
그리고 양파를 고를 땐 껍질의 색과 광택을 잘 살펴봐야 하고 고추의 경우엔 모양이 중요. 꼭지가 말라 있으면 안 돼요. 고기는 선홍색과 흰색이 적당히 조화를 이뤄야 합니다. 신선하고 좋은 식재료를 잘 선택해야 최고의 음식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오늘 겉절이를 만들 건데
네.
네.
저 시연을 보일 테니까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우,
오, 알겠습니다.
오!
네.
다.
먼저?
먼저 배추를
반으로. 슝슝슝.
와.
우와, 소리가 사각사각.
아까
기본 식재료를 골랐으면 재료 손질을 할 차례. 포기김치와 달리 겉절이를 만들 땐 배추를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야 하는데요.
와. 와. 와.
배추 외에도 양파, 당근, 고추 등 필요한 채소들을 적당한 크기로 가지런히 채를 썰어줍니다. 재료 손질이 끝나면 이제 다음 단계! 고춧가루와 설탕, 파, 마늘 등을 섞어 양념장을 만듭니다. 자, 이제 잘라둔 배추와 매콤한 김치 양념, 고소한 맛을 더할 깨까지 한데 모아 살살 버무려주면 끝! 드림주니어 대원들이 난생 처음 만들어본 김치, 그 맛은?
아, 이제 시식 타임.
완성!
긴장되네요, 이게 은근.
네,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럼 하나씩 먹어볼게요.
여기서부터 먹어볼까요?
네.
선우.
선우 거.
아, 저희 거.
아니야, 선우
아니.
아니, 너 거 되게 맛있어 보여.
거랑 다른 맛있을 것 같아.
가장 먼저 선우가 만든 겉절이 김치를 맛보기로 했는데요. 조심스레 맛을 보는 멘토의 평가는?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진짜요?
맛있는데?
다행.
채 썰기를 가장 잘한 우리 형찬이 거 한번 먹어볼게.
아,
근데 의외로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한번 봐볼까?
색깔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때깔도 좋고.
오, 때깔은 좋고.
기대되네요.
깨도 많이.
이번엔 형찬이의 김치를 시식하는 멘토. 그런데 반응이 영...
왜 그렇게 맛있으세요?
아, 진짜?
뭐야?
아, 야. 아, 진짜. 소금으로 버무렸냐? 진짜. 야, 못 먹겠어, 이거는.
와!
야, 못 먹겠어, 이거는.
와!
아, 소금으로 버무렸다니까?
아, 아,
아.
사실은 제가 다 봤는데 우리 형찬이가 설탕 대신에 소금을 3스푼을 넣어가지고.
아, 잠깐만.
5분 전 양념장을 만들던 형찬이를 지켜보던 멘토 깜짝 놀라는데요.
파만도.
아, 맙소사, 설탕 대신 굵은 소금을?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멘토가 침묵을 지켰네요. 형찬아, 다음엔 조심해.
그럼 우리 김치를 다 만들어 봤는데
네.
네.
요 김치를 만들면서 이제 다양한 식재료, 배추도 아까 좋은 거 안 좋은 거 봤고 이제 양념이나 이런 걸 이제 호텔 외식조리과에 들어오면 배울 수가 있어요.
아, 많은 걸 배울 수 있군요.
오, 그러고 싶다.
와.
네.
이제 우리 음식은 기본적으로 만들어 봤으니까 더 맛있고 더 다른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아, 좋죠?
네!
좋습니다.
이제 시작이구나.
와. 더 재밌을 것 같아.
호텔 외식 조리과 2교시 한식 메뉴의 변형.
이번 시간에는 저희 뭘 배워요?
요즘은 한식이 세계화를 많이 들어봤죠. 한식의 세계화.
그렇죠. 오, 네.
가지고 한식에 있는 메뉴를 제가 조금 변형된 요리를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아우,
오,
아,
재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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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식이 다른 방향으로 막 재창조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여러 가지 뭐 만드는 법이나 재료를 첨가함으로써 완전 다른 요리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네.
오.
어.
최근 뜨겁게 불고 있는 한식 열풍. 맛과 건강을 생각하는 전 세계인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호텔 외식 조리과에서는 독창적인 한식 메뉴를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이 식재료는 장조림이에요.
네.
네.
장조림 베이스가 원래 간장 집에서 먹으면 짭조름하잖아요.
네.
네. 여러 가지 식재료를 첨가해가지고 다른 맛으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떤 재료를 넣는지 한번 미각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오!
좋아요.
어떤 재료인지.
제가 또 자신 있죠.
저는 절대 미각입니다.
제가 얍.
오, 색깔이 다 다른데?
냠냠.
저.
이야, 어머.
아, 벌써 뭔지 알 것 같습니다.
나도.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국민 반찬 장조림의 이색 변신. 각기 다른 식재료를 첨가한 세 가지 장조림은 과연 어떤 맛이 날까요?
고기를
첫 번째 장조림부터 시식해 보는데요.
약간
신중하게 테스트에 임하는 대원들. 과연 장조림에 들어간 재료를 맞힐 수 있을까요?
아, 무슨, 어디서 많이, 막.
약간 중국집 맛이 나는데, 그쵸?
오, 약간 비슷해요. 약간 비슷해요.
탕수육 소스?
약간 탕수육 소스는 아닌데,
아니야, 그거 달잖아.
아, 여기 약간 감자 전분 들어갔나?
예, 감자전분 들었어요.
그쵸? 맞아요. 와. 뭐지?
와, 진짜 어떻게 알았어?
이 소스를 만들 때 제가 전분으로 이렇게 농도를 그 육수랑 해가지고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중식 맛이 나는데 여기에는 두반장이 들어갔어요.
와.
네.
두반장이 뭔지 모르죠?
두반장이요?
네.
반장님이요?
마파두부 알아요?
네, 알아요.
아, 뭔지 알겠죠?
그거였어!
그죠? 약간.
그거였구만.
그래.
아.
첫 번째 장조림은 마파두부와 장조림의 이색적인 만남. 중국식 된장인 두반장이 더해져 중화풍 장조림으로 변신했네요. 자, 다음은 두 번째 장조림 시식.
이거
그 굴소스 같은 맛 있잖아요.
뷔페에 가면
네.
그거예요.
짜장 소스. 맞아요?
딩동댕동!
딩동댕동.
두 번째 장조림은 짜라짜짜짜. 일요일마다 만들어 먹어도 질리지 않을 맛. 짜장 가루를 이용해 친근한 맛을 살린 짜장 장조림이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거 한번 먹어볼까요? 마지막? 네.
드디어 마지막 장조림 시식.
이거는 약간 오묘한 맛이 날 수 있어요.
무슨 맛이지 이게?
혹시 여기다 세제 넣으셨어요? 그쵸, 우리나라 음식은 아니죠?
이게 베트남 요리에서 자주 쓰는 식재료 고수라고 있어요. 이게 향이 엄청 강해가지고 조금씩 넣어서 먹는 건데.
독특한 향기로 입맛을 사로잡는 마성의 향신채. 고수나물은 주로 동남아 음식에 자주 활용되는데요.
형찬 한번 먹어볼래?
고수를 처음 먹어보는 형찬, 과연 입맛에 맞을까요?
어때?
이거.
난 고수가 맞나 보다. 난 아니구나. 아니.
야, 너 눈 말하지 마. 이 말하니까 무슨 말하지
인우 먹은 것 같아 지금.
<laughs> 약간 그런 맛이 났어요.
말라고.
처음 먹어본 사람들은 생소한 맛인데.
강한 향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한 번 빠지면 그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는 고수. 장조림에 고수를 첨가하면 동남아풍의 이색적인 장조림으로 확 바뀔 수 있습니다. 하나의 장조림이 다른 재료들과의 조화로 새로운 메뉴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이 장조림 하나가 여러 가지의 다양한 매력을 갖는 그런 음식으로 바뀌었잖아요. 이건 정말 진짜 어메이징한 그 자체였습니다.
장조림의 변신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번엔 장조림을 이용한 신메뉴를 선보이기로 한 멘토. 각종 채소와 장조림을 볶은 다음 장조림 국물과 전분물을 넣어 졸여주면 달콤 짭짤한 맛이 매력적인 중화풍 장조림 덮밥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올리브 오일에 마늘을 볶고 장조림을 넣어 한 번 더 볶은 다음 잘 삶아진 파스타면을 넣어 휘리릭 다시 한번 볶아주면 이탈리아와 한식의 낯선 만남. 전통과 이국적인 맛이 동시에 살아있는 장조림 파스타가 만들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요리가 완성되자마자 시식에 나선 드림주니어 대원들. 아, 오늘 먹을 복 제대로 터졌네요. 아, 나도 먹고 싶다. 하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도전 과제. 오늘 드림주니어 대원들이 도전해야 할 마지막 과제는 바로 나만의 독창적인 한식 요리를 만들어라.
나만의 한식을 만드는 것이 좀 그 친구들에게 좀 더 크리에이티브한 생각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 자발적으로 자기의 것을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한식을 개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미션을 줬습니다.
멘토가 선정한 오늘의 주재료는 바로 된장. 대원들은 된장을 이용한 새로운 메뉴와 레시피를 개발해 요리를 완성해야 합니다. 과연 드림주니어 대원들은 어떤 요리를 만들어낼까요? 드디어 조리 시작!
씻고 와야 돼요. 그쵸? 어디서 씻어야 돼요?
행동대장 선우, 가장 먼저 싱크대로 달려가는데요. 선우가 선택한 재료는 닭고기?
느낌 이상해요. 원래 이래요? 치킨이 굉장히 다양한 소스가 있잖아요. 그런데 된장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우리나라 고유의 장인 된장과 치킨을 한번 조화롭게 만들어보자.
된장치킨 만들기에 도전하는 선우. 우선 튀김옷을 입힌 닭고기를 기름에 튀겨냅니다.
옆에서 소스를 먼저 끓여놓을까?
네네네.
그러면은
소스 갖고 올게요, 그러면.
소스를 갖고 와주세요.
된장! 이거 된장 이거 써도 되죠? 물엿 어디 갔어?
주재료인 된장에 물엿을 섞어 완성하는 선우표 치킨 양념 소스.
맛있어요.
맛있으면 된 거죠.
과연 된장으로 만든 치킨은 어떻게 완성될까요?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가람이 차례. 뭘 만들고 있는 걸까요?
아, 네, 좋아요.
괜찮아요?
제가 만들 요리는요, 된장국수예요. 제가 된장찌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밥을 항상 말아먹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다 국수를 이렇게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된장국수를 만들려고요.
된장국수를 거의 완성한 가람이. 마지막으로 차돌박이 몇 점을 구워 고명까지 올립니다.
제가 이쁘게
한편 형찬이는 주방 한쪽에서 뭘 하나 살펴봤더니 혼자 삼겹살을 굽고 있네요.
아, 뜨거워. 뜨거워.
삼겹살과 힘겨운 사투를 벌인 형찬이가 드디어 된장을 꺼내더니 아니, 마요네즈와 섞습니다.
이게 다 얇구나. 고기 한 마리.
과연 형찬이는 어떤 요리를 만드는 걸까요?
또.
험난한 과정을 거쳐 드디어 도전 과제를 모두 종료했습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어.
오늘 이 음식을 평가해 주실 심사위원을 모셔볼게요.
네. 뭐? 심사위.
잠깐만, 진짜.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주세요. 와, 잘생기셨다.
아!
안녕하세요. 잠깐.
아, 잠시만요. 타임.
자, 타임.
타임.
이거 뭡니까?
아, 뭐예요?
아, 이거.
이제 마지막 사람 뭡니까?
<laughs>
아니, 그냥 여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대원이야, 대원.
아니, 앞으로 같이 진행하면 안 되나? 너무 자주 나오셔서.
너무 자연스럽게 앉아 계시고 있어.
알겠습니다, 피디님.
아, 정말요. 아.
그러면 첫 번째로 가람이 친구부터 먼저.
어우, 떨리겠다.
네, 먼저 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뭐지? 된장국이야?
그러게.
된장찌개인가?
차돌박이 된장.
모르겠네.
가람이는 40, 50대 중년층을 대상으로 해장용 된장국수를 개발했는데요. 드디어 평가를 위한 시식이 시작됐습니다. 과연 심사위원들의 깐깐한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먼저 평가 일반, 네.
네, 네.
어때요?
그냥 된장찌개 국수 만들라는 느낌.
아, 된장찌개에 국수 만들었는 뭐 특별한 건 없다.
네. 예, 뭐 새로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건 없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그 국물을 먹어보니까 좀 일단 된장 자체가 짜잖아요.
네.
그래서 또 약간 매운맛이 좀 강하고 짜고 매운맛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아이디어는 참 참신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즘 한식 세계화도 많이 하지만 요 메뉴를 조금만 더 변형을 준다면은 세계에서 통할 메뉴라고 생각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뭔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메뉴야.
모두의 호기심을 자극했던 형찬이의 요리는 된장을 싫어하는 아이들을 위해 개발한 된장 샌드위치입니다. 이번에도 긴장된 분위기로 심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
배고프셨나 봐요. <laughs>
형찬이의 요리엔 어떤 평가가 내려질까요?
좀 먹기에 다 야채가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먹을 땐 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중간중간에 이렇게 애들이 싫어할 수 있는 메뉴들은 좀 보이지 않게 하면서 조금 야채 같은 것도 다져서든지 이렇게 해서 좀 넣는 게 좋지 않을까.
와우, 비주얼은 갑 중에 갑이죠.
와.
갑 of 갑.
선우의 된장치킨은 모두가 좋아하는 국민 야식 치킨을 된장 소스로 바꿔 완성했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말없이 평가에만 집중하는 심사위원단. 과연 선우의 된장치킨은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요?
튀김 뭐 전분 튀김이라든가 뭐 간은 조금 짭짤한 거 좀 간이 좀 세다 말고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이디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오, 이야, 감사합니다.
오늘 최고의 극찬인데?
이야.
제가 이제 좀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된장 맛이 좀 강해요. 너무.
물엿을 많이 넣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많이 조금.
물엿은 당도를 조절하는 거지 그걸 짠맛을 없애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된장을 좀 적게 섞든지 뭐 다른 거로 대체해서 섞었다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런 아이디어를 낼 수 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좀 좋았지 않았나. 그리고 맛도 좀 약간 짠맛을 제외하고 된장 맛이 좀 강한 걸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모든 심사가 끝나고 우승자를 선정할 시간. 과연 심사위원들의 선택은 누구일까요?
어쨌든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제 발표를
깜짝 놀랐어.
하면은 저희 이제 세 명 다 공통된 의견이에요. 네. 한번 이게 쳐줘야
네, 그렇죠.
자, 발표하겠습니다. 1등 다베리 치킨이요.
1등은! 와! 감사합니다. 내가 만든 음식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인정해주고 또 그 음식으로부터 행복감을 느끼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뿌듯하고 그 보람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드디어 드림주니어 대원들의 호텔 외식조리과 일일 학과 체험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호텔 외식조리과에 진학하기 위해 꼭 필요한 적성은 무엇일까요?
요리사라는 직업을 아까도 말했지만 정말 힘들거든요. 정말 그만두는 친구도 진짜 많고, 그렇지만 요리를 할 때 그 요리를 함으로써의 그 친구가 오는 만족감이 그 친구를 끈기로 이끌어줘서 꾸준히 이제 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해요.
더 맛있고 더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내는 끈기와 노력으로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행복한 시간을 선물하고 싶다면 호텔 외식조리과에 도전해보세요. 드림 주니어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드림주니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못 먹겠어, 이거는. 우와! 아, 소금으로 먹어야
치우라고요?
먹을 거야? 아, 알았어.
미안합니다.